안녕하십니까. 이지혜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우리은행이 기술보증기금과 해외 진출기업 금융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우리은행은 해외 진출 또는 진출 예정인 기업에 대해 기술보증기금이 국내 모기업에게 발급한 지급보증서를 담보로 은행 해외 영업망을 통해 현지 기업에게 여신을 직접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은행 관계자는 26개국 474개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우리금융그룹은 동남아 지역의 영업 기반 확대에 주력하고 있다며 해외 영업망을 활용해 우량 기업을 발굴하고 지원함으로써 기업의 해외 진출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